네, 이 새벽 우리가 함께 볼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누가복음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11장 29절 말씀부터 우리 36절까지의 말씀, 누가복음 11장 29절로 우리 36절까지의 말씀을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시고 우리 마지막 절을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11장 29절에서 36절 말씀입니다. 무리가 모여들 때에 예수께서 말씀하기 시작하셨다. 이 세대는 악한 세대다. 이 세대가 표징을 구하지만 이 세대는 요나의 표징 밖에는 아무 표징도 받지 못할 것이다. 요나가 니느웨 사람들에게 표징이 된 것 같이 인자 곧 나도 이 세대 사람들에게 그러할 것이다. 심판 때에 남방 여왕이 이 세대 사람들과 함께 일어나서 이 세대 사람들을 정죄할 것이다. 그 여왕은 솔로몬의 지혜를 들으려고 땅끝에서부터 찾아왔기 때문이다. 그러나 보아라, 솔로몬보다 더 큰 이가 여기에 있다. 심판 때에 니느웨 사람들이 이 세대 사람들과 함께 일어나서 이 세대 사람들을 정죄할 것이다. 그들은 요나의 선포를 듣고 회개했기 때문이다. 그러나 보아라, 요나보다 더 큰 이가 여기에 있다. 아무도 등불을 켜서 움속에나 말 아래 놓지 않고 등경 위에 놓아두어서 들어오는 사람들이 그 빛을 보게 한다. 네 눈은 몸의 등불이다. 네 눈이 성하면 네 온몸도 밝을 것이요, 네 눈이 성하지 못하면 네 몸도 어두울 것이다. 그러므로 네 속에 있는 빛이 어둡지 않은지 살펴보아라. 네 온몸이 밝아서 어두운 부분이 하나도 없으면 마치 등불이 그 빛으로 너를 환하게 비출 때와 같이 네 몸은 온전히 밝을 것이다. 아멘. 네, 오늘 새벽 누가복음 11장 29절에서 36절의 말씀을 가지고 증거를 두고도 못 보는 이들, 증거를 두고도 못 보는 이들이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이 시간 잠시 여러분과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이 새벽 여러분에게 먼저 이런 질문으로 설교를 좀 시작하려고 합니다. 여러분은 예수님을 믿으며 사는 인생이 행복하십니까? 여러분은 예수님을 믿고 예배하며 그 주님을 따라 사는 인생이 행복하십니까? 아마도 이 자리에 계신 모든 분들은 나의 인생 가운데 예수님을 알게 되었고 또 믿게 되었으며 그 예수님을 구주로 고백하고 예배하는 이 삶이 인생에 있어서 가장 큰 복으로 여기며 살아가시는 분들일 겁니다. 행복의 시작은 누구십니까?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이 누구 하나 빠짐없이 이 자리에 앉아있는 우리 모두는 그렇게 고백하며 살아가고 있을 겁니다.
그런데요, 이 세상 모든 이들이 바로 이 행복과 기쁨을 누리지 못하며 살고 있다는 사실이 이 세상에 대하여 먼저 믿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동일한 안타까움의 마음일 겁니다. 사실 우리가 가진 이 복음, 또 우리가 알고 있는 우리가 만난 예수 그리스도, 또 그로부터 얻는 이 기쁨과 행복은 이 땅을 살아가는 누구에게나 가장 가치 있는 것임을 우리는 너무나도 잘 알고 있죠. 그래서 이 복음이 주는 삶의 기쁨과 소망을 이 모든 사람이 다 누리기를 바라는 그 마음, 우리는 그 마음으로 복음을 전합니다. 또한 전도도 하고요, VIP도 품으면서 이 기쁨의 소식, 이 기쁨 복음의 소식을 그들에게도 전하고자 하는 것이죠. 하지만 여러분 다들 전도해 보셨지 않습니까? 이 세상은 그것을 쉽사리 받아들이려 하지 않습니다. 이 보고도 믿지 못하고 들어도 깨닫지 못하는 세대가 바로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의 악한 세대라는 것입니다. 그런 악한 세대를 바라보며 안타까운 심정으로 누군가는 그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이 백문이 불여일견이라고, 우리가 100번, 1000번, 10,000번 전하는 것보다 예수님이 세상에 짠 한번 하고 나타나셔서 그 살아계신 예수님을 친히 보여만 주시면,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 세상 가운데 한번 나타나셔서 예수님의 그 전능하신 능력으로 기적을 한번 베풀어 주시면 정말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을 텐데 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여러분 이 말에 동의가 되십니까? 굉장히 일리가 있어 보이는 말입니다. 우리가 전하는 이 복음이 믿지 않는 자들에게는 사실은 이 보이지 않는 비가시적인 것으로 여겨지기 때문에 보이지 않는 것을 믿으려고 하는 것, 그건 사실은 어떻게 보면 불가능한 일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 말도 일리는 있지만 반드시 그렇지는 않다는 사실이 우리가 읽고 알고 묵상하고 있는 이 복음서를 통해서 우리는 알게 된다는 거죠. 여러분 복음서는 어떤 내용입니까? 오늘날 우리가 바라는 것처럼 이 예수님께서 친히 이 땅에 성육신하셔서 이 땅을 살아가는 자들에게 이 자신을 실제로 보여주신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는 것입니다. 이 백문이 불여일견이라는 말처럼 이 세상 가운데 찾아오신 그 역사적 실존 인물이시고 또 실제하신 예수님에 관한 기록이 우리가 읽은 이 복음서의 내용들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가지는 이 생각대로 이 주님을 보았던, 또 주님이 베푸신 그 기적을 경험했던, 그리고 그 현장 가운데 있었던 대부분의 사람들은 누구를 믿어야만 합니까? 예수님을 믿어야만 하는 거죠.
하지만 현장 가운데 있었던 그 사람들이 모두가 예수님을 믿었을까요? 아니요. 믿기는커녕 우리가 복음서의 말미에 나오는 내용들을 우리가 이미 잘 알고 있습니다. 어떤 이야기가 나옵니까? 친히 주님께서 자신을 계시하시고 이 수많은 이적과 기적을 그들 가운데 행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유대인들은요, 그리고 세상은 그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어디에 못 박았습니까? 십자가에 못 박은 것이죠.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이 메시아이신 주님이 이 땅에 오셔서 친히 그들의 눈에 보여주셨고 또 기적과 표적을 그들에게 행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세상은 예수님을, 복음을, 하나님의 나라를 받아들이려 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여러분, 본문 29절 말씀 한번 보십시오. 그래서 예수님이 그런 세상을 향해서 어떤 세대라고 이야기하고 계십니까? 악한 세대. 그런 세상을 향하여 예수님은 지금 이 악한 세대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보고도 믿지 못하고 들어도 깨닫지 못하는 이 어리석고 패역한 죄로 물든 세대, 죄로 인하여 어두워진 눈먼 소경과 같은 세대들이 바로 당시의 유대인들이었고 바로 오늘날 이 세대 가운데 놓여진 세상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이미 다 보여주었습니다. 이미 다 알려주셨고 이미 다 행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이 악한 세대는 어떻게 요구합니까? 끊임없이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그 기적과 표적을, 또 다른 기적과 표적을 구하는 것입니다. 심지어 그 표적의 실체이시고 이 약속된 메시아이시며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자신들의 눈앞에 두고도 유대인들은 끊임없이 또 다른 표적과 기사를 구하고 있는 것이죠. 이에 예수님은 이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부정당하며 이 하늘로부터 오는 또 다른 기적을 구하는 이 장면이 얼마나 예수님 자신에게 이 황당한 상황인지를 유대인들이 잘 알고 있을 만한 구약의 두 인물을 들어서 그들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본문 29절과 31절의 말씀을 보시면 어떤 인물이 등장합니까? 두 명의 인물이 등장하고 있죠. 하나는 하나님으로부터 니느웨로 보냄을 받은 선지자 요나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둘째로는 솔로몬의 지혜를 배우고자 하여 이 먼 타국으로부터 많은 금은 보화를 싣고 찾아온 남방 여왕. 우리 남방 여왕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열왕기상 10장에 나오는 스바 여왕입니다. 스바 여왕에 대하여 예수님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먼저 여러분, 요나의 이야기를 한번 떠올려 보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이미 요나에 관한 그 선지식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요나 하면 떠오르는 이야기들이 있을 겁니다. 유대인들도 마찬가지고요. 여러분이 생각할 때 이 요나의 이야기 가운데 가장 중요한 핵심 주제가 여러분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아니, 오늘의 본문의 표현대로 한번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여쭈어본다면, 이 여러분이 생각할 때 본문에서 예수님이 말씀하신 이 요나의 표징, 이 요나의 표적은 여러분 무엇이라고 생각드십니까?
아마 대부분은 이 다시스로 가는 배에서 풍랑을 맞아 바다에 빠진 요나, 그리고 큰 물고기 뱃속에서 3일간 있다가 다시 기회를 얻어 또 세상을 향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했던 그 놀라운 기적을 체험했던 그 요나의 이야기를 자연스럽게 떠올리실 겁니다. 하지만 여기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요나의 표징은 이 물고기 뱃속에서 3일 동안 갇혀 있었지만 기적같이 살아난 그 요나의 모험담이 결코 아니라는 것을 여러분 꼭 기억하셔야 하겠습니다. 이 요나의 이야기를 다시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요나를 부르셔서 니느웨로 가게 하신 이유가 무엇이었습니까? 니느웨 백성들을 향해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를 선포하게 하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심판은 이 궁극적인 목적이 어디에 있습니까? 그들을 심판하기 위한 것이 아닌 그 심판의 메시지를 통하여 그들을 회복과 구원의 자리로 이끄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심판의 경고의 메시지의 목적이었습니다. 이를 잘 알고 있던 요나가 이 하나님의 명령에 불복종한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었던 것이죠. 이 요나와 이스라엘 민족에게 있어서 니느웨는요, 심판받아 마땅한 이방 족속이자 그들의 대적에 불과했습니다. 그들에게 무슨 구원의 메시지가 필요한가에 대한 강한 의구심과 반발심이 요나의 행동 가운데 담겨져 있는 것이죠. 그러나 요나가 하룻길을 걸으며 이 니느웨를 향해 하나님의 메시지를 선포했을 때 여러분, 그곳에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이 왕과 온 백성들이 굵은 베옷을 입고 온 나라가 자신들의 죄를 회개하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들의 모습을 요나서 3장 10절의 말씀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데요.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이 뉘우치는 것, 곧 그들이 저마다 자기가 가던 나쁜 길에서 돌이키는 것을 보시고 뜻을 돌이켜 그들에게 내리시겠다고 말씀하신 재앙을 내리지 않으셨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심판받아 마땅한 죄인들을 향해 이 재앙을 거두셨다는 것은 다른 말로 그들에게 무엇을 베푸셨다는 것을 이야기할까요? 구원을 베푸셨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들은 요나의 선포된 메시지를 통해 회개하였고 그 결과로 구원의 은혜를 입게 되었던 것이죠. 이것이 바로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요나의 표징, 이 하나님의 선포와 죄인된 자들의 온전한 회개, 그리고 회개하는 자들에게 베푸시는 구원의 은혜를 입는 것이야말로 죄인된 저들에게 가장 위대하고 가장 중대한 삶의 유일한 표징, 기적이라는 사실을 오늘 이 요나의 표징이라는 말씀 속에서 그들에게 이야기하고 계신 것입니다.
이 남방 여왕 스바의 이야기도 동일한 맥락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스바 여왕에 대해서 좀 오해하고 있는 부분들이 있는데, 우리는 대개 이 스바 여왕이 솔로몬에게 아주 존경하는, 소위 말해 그 리스펙하는 마음으로 그 지혜를 배우기 위해서 먼 나라에서부터 왔다라고 알고 있죠. 그런데 말씀을 자세히 살펴보시면 결코 그렇지는 않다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 이 열왕기상 10장 1절의 말씀을 보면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한번 잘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스바 여왕이 주님의 이름 때문에 유명해진 솔로몬의 명성을 듣고서 여러 가지 어려운 질문으로 시험해 보려고 솔로몬을 찾아왔다라고 열왕기상 10장 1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보면요, 이 주님의 이름 때문에 유명해진 솔로몬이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이거는요, 솔로몬을 아주 격하시키는 표현일 수도 있고, 이 더 깊게는 이 솔로몬이 믿는 주님, 이 여호와 하나님에 대한 불신의 마음까지도 표현하고 있는 이 구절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 한마디로 어떤 느낌이냐면, 이 가나안 땅에서 뭐 선한 것이 나겠냐 이 말입니다. 이스라엘 민족 가운데 뭐 특별한 그 선한 것이 있겠냐라는 말인 거죠. 그래서 그 뒤를 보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어려운 질문으로 솔로몬을 시험해 보려고. 그러니까 솔로몬에 대한 테스트를 해보겠다는 겁니다. 그 지혜가 진짜인지 가짜인지. 적어도 처음 솔로몬에게 찾아왔던 스바 여왕의 마음은, 그 의도는 이러했다는 것이죠. 그런데 자신의 테스트를, 그 시험을 거뜬하게 통과한 그 시점에서부터 이 스바 여왕의 태도가 굉장히 달라지는 겁니다. 어떻게 달라지냐? 솔로몬을 진짜 인정하기 시작하는 거죠. 그리고 결국 그의 입술을 통해서 어떤 고백이 흘러나오냐? 이 열왕기상 10장 9절의 말씀 서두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데요. 어떤 말이 있냐면, 임금의 주 하나님께 찬양을 돌립니다. 임금의 주 하나님께 찬양을 돌립니다. 이 스바 여왕은 이 솔로몬을 통해서 누구를 깨닫게 된 것입니까? 바로 그 솔로몬에게 지혜를 주신 하나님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이 솔로몬에게 지혜를 주신 하나님을 스바 여왕은 사실은 이 솔로몬과의 만남을 통해서 누구를 보게 된 겁니까? 하나님을 보게 된 것이고 하나님을 만나게 된 것이라고 우리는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이 두 인물을 중심으로 한 이야기의 공통점은 바로 그것입니다. 이 니느웨는요, 요나를 통해, 스바 여왕은 솔로몬을 통해 누구를 만나게 된 것입니까? 하나님을 만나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을 만나지 않고서는 여러분 회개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을 만나지 않고서는 이 타국의 신에게 경배를 돌릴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 하물며 이 요나의 순종보다 더 온전한 순종의 본을 보이시고 솔로몬의 지혜보다 더 큰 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하나님과 동등되신 그 예수님을 눈앞에 두고도 그분을 보고도 믿지 못하고 들어도 깨닫지 못하는 이 유대인들을 향해, 이 악한 세대들을 향하여 예수님은 답답한 심경으로 저들을 책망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쩌면 예수님은 오늘 이 시간 이 자리에 앉아있는 저희들에게도 동일한 책망의 이야기를 하고 계신지도 모르겠습니다. 보고도 믿지 않고 들어도 깨닫지 않는 이 악한 세대 가운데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 또한 계속해서 하나님을 향해 또 다른 제안을 하고 있는 그런 연약한 신앙의 모습과 태도로 우리의 삶 가운데 일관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오늘 이 새벽 우리 가운데 들게 되는 것이죠. 우리의 신앙의 모습 어떻습니까? 하나님 이것 주십시오. 하나님 저것 주세요. 이렇게 해주시면, 하나님 저렇게 해주시면 제가 이렇게 하고 저렇게 하고. 여러분, 결국 그 끝은 어떠합니까? 이 내가 구하는 것을 얻지 못하면 우리는 쉽게 낙담하고 좌절하며 원망하고 주님을 떠나려고 하는, 이 눈앞에 주님을 뵙고도 그 주님을 부정하려 하는 유대인들과 같은 그런 어리석은 신앙의 모습이 우리의 삶 가운데도 우리의 생활 가운데도 우리의 믿음의 모습 가운데도 분명히 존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미 우리는 많은 것을 받은 자들 아닙니까? 아니요, 이 많은 것을 받은 것이 아니라 우리는 모든 것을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자들 아닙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십자가의 은혜, 구속의 선물을 우리는 이미 받아 누리며 이 구원받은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인치심을 받은 하늘나라의 권속으로 우리는 살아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다라고 하는 그 말처럼 끊임없이 하나님께 요구하고 협상하려고 하면서 물질을 주시지 않거나 성공을 주시지 않거나 풍요를 허락하지 않으면 어김없이 하나님 앞에 협박성 멘트를 날리면서 주님 앞에 등을 돌리려 하는 이 배은망덕한 신앙인으로 우리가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지, 오늘 이 새벽 우리는 이 말씀을 두고 우리 자신의 삶의 모습을 철저하게 진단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분주하고 바쁜 그리고 치열한 삶을 살다 보면 사실 우리 자신의 연약함 때문에 주님이 주신 은혜를 쉽게 잊고 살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의 신앙과 믿음이 흔들릴 때도 많이 있죠. 앞에서 이 말씀을 전하고 있는 목사인 저하고 크게 다르겠습니까? 우리에게 있는 누구에게나 그 신앙의 위기가 찾아옵니다. 그런 하나님을 향한 원망과 두려운 마음들, 불평과 불만 섞인 마음들이 우리의 인생 가운데 늘 찾아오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저는 그런 마음이 엄습할 때마다 늘 마음에 새기며 되뇌이는 말씀 구절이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6장 9절과 10절의 말씀인데요. 제가 한번 여러분들에게 개역개정의 말씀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고린도후서 6장 9절에서 10절 말씀입니다. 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한 자요, 죽은 자 같으나 보라 우리가 살아있고, 징계를 받는 자 같으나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고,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요하게 하고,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
예수를 믿고 구원의 은혜를 힘입어 살아가는 우리 모두는 이미 예수님을 통하여 모든 것을 얻고 또 모든 것을 가진 자임을 여러분 기억하시고, 오늘도 우리를 위하여 모든 것을 내어주신 하나님께 불평과 원망과 더 많은 요구를 드리는 것이 아니라 주신 것에 대한, 모든 것을 내어주신 것에 대한 전적인 감사함으로 이 하루를 주를 위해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복된 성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우리 시간 함께 한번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합심하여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먼저는 이 주님 주신 말씀을 기억하며 우리 함께 시간 기도합시다. 하나님, 오늘도 내게 모든 것을 내어주신 그 주님의 사랑을 깊이 깨달을 수 있는 믿음을, 그 믿음의 눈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현재 나의 삶에 존재하고 있는 모든 불평과 불만과 원망들이 주님 떠나가게 하시고, 이미 많은 것을, 모든 것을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자로서 또 주님 때문에 내가 살아가고 있음을 날마다 믿음으로 고백하며 주님 앞에 날마다 감사한 삶의 고백으로 또 오늘 하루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 나의 삶이 되게 해달라고 이 시간 말씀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오늘 특별히 다음 세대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는 날입니다. 우리 은혜샘물 공동체 가운데 귀한 우리 다음 세대들을 많이 보내주심에 감사를 드리며, 이곳에서 우리 다음 세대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예배하며 나아갈 때 온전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자라가게 하시고, 또한 세상의 모든 악하고 더럽고 음란한 죄악들로부터 주님 지켜주셔서 거룩하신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 세상 속 구별된 주님의 자녀들로 장성해 갈 수 있도록 우리 다음 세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우리 세 번째로는 우리 교회의 모든 2월의 일정을 통해 함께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또 2월 25일부터 27일 주일까지 진행되는 유년부 겨울 성경학교가 있습니다. 은혜 가운데 잘 진행되도록 기도해 주시고, 또 다음 세대들 말씀으로 잘 성장하며 성숙되어서 이 시간을 통하여 우리 말씀의 세대로 세워져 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26일과 27일에 있는 열방의 샘을 위해서 또 함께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열방의 샘을 통해 성도들이 이 선교적인 삶을 살도록 또 그 가운데 도전받게 하시고, 또 이를 통해 우리 교회가 선교적 교회로서 세워져 가는 귀한 밑거름이 되는 은혜로운 시간이 되도록 우리 시간 함께 이 세 가지의 기도 말씀을 기억하시며, 또 우리 다음 세대를 위하여 또 우리 교회 모든 2월 일정을 두고 함께 합심하여 기도하시고 각자 개인의 기도 제목을 따라 자유롭게 기도하신 뒤에 돌아가시길 바랍니다. 우리 함께 이 시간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